지금 그래서 수행 과정에서 이 수행을 하는 중에 질병이 오거나 고통이 오거나 어떤 어려움을 겪게 될 때, 또 기도를 막 3년, 10년을 내리다지 하는데도 송사 문제가 해결이 안 나는 사람도 있잖아요. 소송 문제 같은 게. 그런데 그런 모든 것들이 쓰임새에 의한 것이라는 거예요. 예. 아까 우리 저기 원재 스님이 네 가지 원력을 가지고 하는데 마지막 네 번째의 원력을 바꿨다. 얼마 전에 그 쓰임새가 있게 하게 해달라. 정말 저런 스님 참 보기 드물어요. 너무 훌륭한 스님이에요. 예. 어쨌건 수행 과정에 질병의 쓰임새도 있는 거고 어려운 난관도 다 수행의 방편으로 쓰일 뿐이라는 거예요. 그게 무슨 대단한 이유와 목적이 있어서라기보다 육체가 아프다는 것, 내게 고통이 왔다는 것, 이 모든 것들은 무슨 죄를 지어서 그렇다라고 해석하지 말자는 거예요. 예. 용서받지 못할 무슨 죄를 지어서 그 업보를 받느라고 그런다라고 하는 식으로만 생각하지는 말자는 거예요. 예. 그러면서 이제 그 레리도시 의사가 그런 얘기를 해요. 우리의 육체라는 건 이 물질 우주인 육체는 유전적으로 병에 걸리기 쉽잖아요. 병에 걸리기 쉽도록 생겨난 아주 유약한 생명체예요. 마치 유리그릇처럼. 그렇죠? 조금만 손 잘못하면 깨질 듯. 그렇잖아요? 안 아픈 데가 없는 거예요. 몸뚱이 전체가. 눈 아프면 눈병 때문에 안과 가야죠. 귀 아프면 이비인후과 가죠. 목 아프면 또 이비인후과 가죠. 코 아파도 아픈 부위 부위마다 병원이 있잖아요. 그렇죠? 어쨌든 육체는 유전적으로 병에 걸리기 쉬운 유약한 특성이 있고 전염에도 굉장히 약하게 생긴 게 육체라는 거예요. 이걸 이해하자는 거예요. 육체 자체가. 그리고 육체가 언제나 나의 의지인 정신 상태와 정신 상태를 대변해 주는 것이 몸뚱이가 아니라는 거예요. 근데 우리는 정신 상태를 대변해 주는 게 몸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깨달은 자와 성자는 아프면 안 된다라는 등식을 갖다 붙이는 거예요. 그러니 그 많은 성자들이 거의가 다 암으로 돌아가셨다고 하는 건 어떻게 해석해야 되겠느냐라는 거죠. 육체는 우리에게 전혀 상의하지 않아요. 지금부터 제가 암에 걸릴까요? 이렇게 묻지 않아요. 몸뚱이는요. 그렇죠? 그리고 지금부터 몸이 좀 고달파도 될까요? 통증 좀 드릴까요? 이렇게 의논하지 않는다는 거예요. 육체는 전혀 우리한테 상의하거나 의견을 묻지 않고 그냥 스스로 질병에 걸릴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리고 육체는 우리한테 전혀 묻지 않고 노화가 오는 거예요. 우리한테 늙어도 되겠냐고 물어요, 여러분? 안 묻죠? 예, 눈 안 보이게 해줄까 물어요? 안 묻죠? 그냥 아픈 거예요. 그냥 오는 거예요. 노화가 오는 거예요. 그리고 몸의 기능들도 떨어지는 거예요. 참 다루기 어렵습니다.
아무리 수행을 한다 해도 육체라고 하는 걸 어느 정도 제어하고 통제하고 컨트롤할 수 있을런지는 모르지만 이 물질 우주를 완벽하게 다룰 수 있다라고 하는 것 또한 우리의 해석에 낳는 고통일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렇죠? 보세요. 그런데 우리는 뭔가 질병에 걸리고 아프면 죄책감에 시달리잖아요. 내가 뭘 잘못해서. 예, 내가 뭘 잘못 살아서. 근데 봅시다. 사람뿐만 아니라 식물도 인간이 앓는 모든 질병 다 걸리죠. 동물도 인간이 앓는 모든 질병 다 걸립니다. 그리고 고령이 되면 동물, 식물도 다 치매도 오고 인간이 앓는 증상 다 똑같이 앓아요. 그렇잖아요? 다른 생명체들이 앓는 모든 질병과 모든 고통과 괴로움이 다른 생명체에게도 똑같이 와요. 근데 우리가 그런 생명체들이 질병에 걸리거나 고통받으면 비난하지 않잖아요. 그렇죠? 우리 요즘 뭐 뉴스에 보니까 사과나무, 사과가 해충이 걸려서 과수화 상병이라 그래갖고, 그렇죠? 그 병에 그 해충에 걸리면은 약이 없다잖아요. 그냥 땅에 다 묻어버리대요. 그렇죠? 자, 그러면 우리가 그 여러 식물들 중에서 유난히 이 전염병이 많고 그 해충에 피해를 많이 입는 게 사과나무래요. 사과나무는 무려 312종의 해충으로부터 피해를 받을, 그래서 아주 농사짓기가 까다롭답니다. 자, 그런데 과수화 상병으로 나무를 완전히 다 갈아엎어갖고 땅에 다 묻으면서 농부가 그 과수원 하는 분이 정말 한숨을 쉬잖아요. 그럴 때 우리가 병충해에 걸려서 죽은 나무, 아픈 나무를 보면서 네가 잘못 살아서 그래 라고 손가락질 하나요? 안 하죠. 그렇죠? 그리고 개도 치매 걸리는 거 아시죠? 개도 인간이 앓는 암 걸리잖아요. 그 치매가 옵니다. 개가 치매 걸렸을 적에 너 잘못 살아서 치매 왔어라고 개한테 말하나요? 아니죠. 고양이도 백혈병 걸린다는 거예요. 백혈병 걸린 고양이한테 얼마나 네가 까불락대고 잘못 살았으면 백혈병이 왔겠니라고 비난하고 비판할 사람 없다는 거예요. 이 말은 왜 사람은 식물이나 동물들이 인간과 똑같은 질병과 고통을 겪고 통증을 느끼고 아픔을 겪는데 다른 생명체들에게 오는 것은 자연적인 순환이요 질서라고 생각하면서 왜 인간에게 오는 것만 특별하게 해석을 해서 죄라는 걸 부여해서 죄책감을 갖도록 하고 그 해석을 통해 시달리게 하는가? 그게 합당한 것이냐를 한번 생각해 보자고 하잖아요. 네. 그러니까 유독 인간한테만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고 영적으로 문제가 있고 그런 결함 때문에 네가 이렇게 아픈 거야. 그리고 네 일이 안 되는 거야. 라는 해석을 꼭 그렇게 할 필요가 있느냐라고 하는 얘기예요.
어떻게 공감이 가세요? 전 굉장히, 굉장히 공감했어요. 이 의사 선생님 말에. 식물과 동물이 병이 들면 어떻게 하나요? 보살피죠. 나무래고 손가락질하고 비난하지 않잖아요. 배나무가 병이 걸렸는데 이 못된 놈, 이 나쁜 놈 이렇게 말하면서 뭐라고 하나요? 아니죠. 보듬어주고 약을 주고 치료할 거 아니에요. 그와 같이 사람에게도 똑같이 아픈 순간이 왔을 때 친절을 베풀고 부드럽게 보살펴 줄 수 있는 것이 기도라는 이야기를 하려고 그러는 겁니다. 기도의 응답이라는 것은 특별한 어떤 해석을 해놓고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런 너에게 고통이 왔어가 아니라 아픈 순간엔 보살펴주면 되고 어려움이 왔을 적엔 한 발 겸손하면 되는 것이고, 그렇잖아요? 그런 걸 통해서 내 삶을 조율해가는 것이 기도라는 거예요. 세상에는 이해할 수 없는 질병과 고통들이 어디서 온 것인지 모호할 때가 많습니다. 도대체 그것들이 어디서 오느냐는 거죠. 그런데 모호하게 다가오는 어떤 것들을 기도할 적에 목표를 딱 가지고, 아까 우리 앞에 원재 스님이 정말 좋은 말을 하셨어요. 기도할 때 욕망을 가지고 기도를 하면 욕망을 가진 기도가 물론 이루어질 때도 있다. 치즈가 도착하고 빵이 도착하고 그럴 수 있지만 그거 별거 아니다. 그렇거든요. 정말 별거 아닙니다. 그 모호하게 어떨 때는 기도 자체가 모호한 기도가 오히려 더 잘 될 때가 있어요. 그러니까 그냥 두루뭉술하게 그저 일이 잘 풀리기를 바랍니다. 그분이 그냥 잘 되시기를 바랍니다. 이렇게 모호한데 모호한 기도가 훨씬 더 기도의 힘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. 예. 그래서 고통이나 힘든 순간이 왔을 때 나의 무지를 수긍하고 받아들이는 것, 어리석음을 받아들이고 인정하는 것, 그것으로부터 출발하면서 관대해지고 오히려 따뜻함과 친절을 통해서 그 질병의 경계를 넘어가고 고통의 경계를 넘어갈 수 있도록 문을 열어주고 배려하는 게 참된 기도일 수 있다는 거예요. 자기에게 어떤 순간이 왔을 때 어려운 순간이 온 것을 어려운 순간에 대한 어떤 해석 자체를 내가 뭔가 영혼과 정신적인 게 모자라고 결핍이 있고 이래서 그런 일이 왔다고 생각하는 해석하는 방법을 쓰지 말자는 거예요. 오히려 어떤 순간이 왔을 때 조용히 내면을 응시하고 직시하고 잠시 성찰하면서 거기에 집중하고 이게 어디서 왔을까 궁금해하고 질문하면서 도움을 주자는 거예요.
제 사례 중에 하나인데 제가 오래전에 백두산에 갔다 내려오면서 두만강을 건너오게 됐어요. 두만강을 건너오다가 저쪽 반대편 두만강 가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그 강의 폭이 그렇게 넓질 않습니다. 예, 그런데 마침 저 반대편에 북한 병사들이 먹을 걸 좀 줄 수 있냐고 이렇게 손짓을 대여섯 명이 서서 해요. 이렇게 가다가 차를 멈추고 제가 신발을 벗고 바지를 둥둥 걷어붙이고 그러고는 이제 그 소로가 났는 그 작은 길 숲을 헤치고 가서 먹을 거를 이제 막 이러는 거 보니까 담배를 달란 소리인데 제가 담배는 없고 먹을 거 과자하고 뭐 이거저거를 싸갖고 비닐봉지에 싸서 두만강으로 이렇게 내려갔어요. 그리고 이제 저쪽에서도 병사가 오고 북한 병사가 오고 저는 이쪽에서 가구에서 이렇게 겨우 건네줬어요. 건네주고 돌아서서 나와서 차를 타려고 보니까 이 왼쪽에 다리 여기 종아리 이 무릎 밑에서부터 그 발목이 있는 데까지 눈에 보이지도 않는 작은 가시 있죠. 그런 가시가 수백 개가 박힌 거예요. 뺄 수조차도 없어요. 그러면서 그게 빨긋빨긋빨긋하면서 막 부풀어 올라요. 막 따갑고 쑤셔요. 굉장히 아파요. 약국도 갈 수 없고 병원을 찾을 길도 없고 아무 대책이 없어요. 무슨 비상약을 가지고 있었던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당할 수밖에 없었죠. 근데 함께 간 일행들이 걱정할까 봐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차를 올라타고 그리고는 조용히 이제 이때 정말 기도가 내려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냥 조용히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차분하게 그 순간 그냥 그 가시가 수백 개가 박혀있는 상황을 그냥 직시하고 그대로 잠시 성찰하고 거기에 집중하고 그러면서 숨 들여쉬고 숨 내쉬면서 제가 지어내는 기도를 하는 거예요. 기도라는 건 즉석에서 본인이 지어내면 되는 거예요. 네, 무슨 대상에다 대고 할 일도 없어요. 그래서 제가 숨 들이쉬고 숨 내쉬면서 이미 이 다리에 박혀있는 수많은 그 가시들, 내가 너희들을 해칠 의도가 없다. 내가 너희들을 해칠 의도가 없으니 너희들 또한 나를 해치지 않기를 바란다. 이 말을 몇 번 했어요. 그리고는 편안하게 숨 들여쉬고 숨 내쉬고 정말 20분도 채 안 됐는데 어느 순간에 그 따갑고 아프던 증상이 싹 없어졌어요. 그리고 빨긋빨긋 튀어나온 게 없어졌어요. 그래서 제가 손으로 이렇게 쓰다듬어 봤는데 가시 그 튀어나와서 거실거실하던 게 어디로 흔적도 없이 가버렸어요. 몸속으로 파고 들어가서 녹아내렸나 봐요. 이유는 모르겠어요. 어쨌든 저에게는 굉장히 특별한 경험이었습니다. 예, 기도라는 것이 <laughs> 네, 뭐 박수 받을 일인가요? <laughs> 왜 눈에 보이지 않는 가시가 박히면 굉장히 따갑잖아요. 이 핀센트로도 잘 안 빠지고요. 근데 그게 그렇게 많은 가시가 박혀가지고 그래서 제가 정말 답이 안 나왔는데 내가 너를 해칠 의도가 없노라. 그러니 너도 몸속에서 나를 해치지 않기를 바란다. 그냥 너는 네 갈 길 가라는 거죠. 근데 그것이 먹혔어요.
어쨌든 그러고는 그냥 싹 가라앉고 없어지고, 저는 지금도 돌이켜보면 그래서 두만강 사건이에요, 저한테. 그게. 예, 두만강을 건너서 갔다 오면서 그 가시덤불이 거기 있었고 그게 그렇게 몸에 달라붙어가지고 박히는 어떤 풀 종류, 식물이 있는지를 몰랐던 거죠. 여하간 어떨 때는 아무 공식이 없다는 거예요. 어떤 어려움에 처했을 때 무슨 공식을 따라가면서 이 약 처방하고 저 약 처방하고 이렇게 하면은 뭐 다 낫지 않겠냐라고 생각하지만 때로는 공식이 없다는 거예요. 그냥 공식이 없고 내가 어려움과 고통이 왔을 때 그것과 어떻게 조율을 하며 합류하고 그와 싸우지 않으면서 잘 보낼 것인가. 이 마음을 갖는 것만으로도 내가 그를 해칠 의도 없고 그가 나를 해칠 의도가 없는 순간 소멸되고 사라지는 멋진 경험을 했다는 거예요. 그러니 정신적으로 뭐 탓을 하는 위주. 네가 뭘 잘못했으니까 그걸 주의 깊게 보지 못해서 거길 갔다 오다가 가시가 박혔잖아. 병원이 없는데 어떡하란 말이야. 너 죽었다. 막 이렇게 해석할 일이 없다는 거예요. 그죠? 그냥 참아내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면 된다는 거죠. 고통이나 불편함을 그냥 인정하고 그걸 그냥 내가 수용하고 그러다 보면 다른 감정으로 변화되어지는 걸 느낄 수 있다는 거예요. 하나의 사례일 뿐입니다만은.